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부동산 시리즈 서른여섯 번째 시간인데요. 그 서울 금천구 시흥동 남서울 럭키 아파트의 그 재건축 쇼크, 즉 십칠 평에서 삼십사 평을 가려면 분담금이 팔억 팔천만 원, 이렇게 그 뉴스에 알려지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그 해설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예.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게 그 남서울 럭키 아파트입니다. 예. 그래서 여기 지금 요 그 아파트가 좀 오래됐더라고요. 약 사십 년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그래서 십칠 평, 이십이 평, 이십육 평인데 이게 이제 한 두 달 전에는 그 상계 주공 오 단지 그 분담금 쇼크, 이게 아주 그 서울의 아파트 시장에서 좀 유명해졌는데, 지난주에는 그 서울 시내 아파트 시장에서 이 금천구 시흥동 그 남서울 럭키 아파트, 이게 가장 유명한 아파트가 되었어요. 이유는 그 엄청난 분담금 쇼크이다. 여기가 뭐 강남도 아닌데 말이에요. 십칠 평형에서 그 삼십사 평형을 그 가려면 분담금을 구억 원 가까이 내야 된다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요거 관련돼서 이제 그, 그 이제 언론에 보도된 거를 제가 잠깐 요약해 드리고 다시 설명을 올릴까 합니다. 자, 제가 그 한국경제신문 그쪽 관련 기사 중 그걸 조금 일부를 요약을 조금 했는데요. 그 제목은 시흥동 남서울 럭키 아파트의 재건축 쇼크인데, 그래서 이제 일부 그 유튜버에서는, 다른 유튜버에서는 뭐 기절했다, 뭐 이런 그 표현까지 나오고 있는데요. 그 기절할 만도 하죠. 뭐 십칠 평형에서 삼십사 평 가려는데 분담금만 구억 가까이 되라니까, 된다니까. 이건 뭐 십칠 평형 사가지고 다시 또 분담금 또 그렇게 팔억 팔천만 원 내려면 뭐 총 한 십삼억 정도 드는 거 아니겠어요? 예. 그래서 십삼억, 십사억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우선 읽어보겠습니다. 십일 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서울 금천구 남서울 럭키아파트 구백팔십육 가구 이 조합원 재건축 분담금이 가구당 최고 구억 원에 달할 수 있다는 견적, 추정 공사비가 평당 구백오십만 원으로 높아진 게 화근, 올해 입주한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원베일 공사비보다 육십삼 퍼센트 높은 수준.
뭐 이렇게 제가 요약을 해봤어요. 일부 기사 내용을. 그래서 이게, 이게 너무 높다. 이게 이게 뭐 오억 원도 지금 쇼크 받았는데 구억 원 정도 내라니까 뭐 이, 이 상태로는 재건축되기 어렵다고 보시겠죠. 예. 거기 뭐 그 금천구가 강남구도 아니고, 사실 이 분담금 쇼크는 이게 지난번 저기 둔촌주공도 초기에는 쇼크 받았죠. 그렇지만 또 그 이후에 광명, 광명 쪽에서는 또 십이억 넘게 또 그 고분양가 나오고, 이번에 또 남서울 럭키 여긴 뭐 좀 그런 지역 아닙니까? 조금 약간 낙후, 서울 시내 구역 중에선 좀 입지가 좀 떨어지는 곳 아니겠어요? 그런데 이렇게 분담금 나오고 고분양가 예상되니까 이게 뭐 쇼크를 넘어서 아주 기절했다는 표현까지 나오고 있는데 너무 높다. 그래서 우선 그 이 지역의 그 특징 또, 또 혹시 그 살펴볼 만한 게 있는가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. 자, 지금 아까 그 처음에 보, 보신 그 럭키 아파트인데요. 여기 입구 쪽인데, 우선 이 지금 금천구 이 시흥동 러, 남서울 럭키 아파트, 우선 입지를 보면 일단 금천구라는 거요. 금천구 시흥동에 있고, 그 옆에 그 과거에 그, 그 한양 아파트라고 그랬었는데, 그게 이제 재건축돼 가지고 남서울 힐스테이트 이런 아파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가운데 보이는 게 이제 문일 고등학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, 문일 중고등학교죠. 그 다음에 그 안쪽으로는 그 초등학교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단지 안에 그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다 있다 보니까 아마 아이를 둔 엄마들 입장에서는 아마 그 뭐랄까 통학상의 그 불안증은 해소되는 지역이라 그런 점은 아마 그 장점일 것 같아요. 예? 큰 길을 건너면 늘 불안하잖아요. 그 부모들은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제 장점이긴 한데 문제는 너무 높은 분양가이다. 그래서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지역은 이제 그 재료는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내년에 그 신안산선 그게 개통 예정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강남 접근성이 좀 좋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자동차로 이제 강남순환도로 쪽으로 해서 금방 갈 수 있지만 이제 신안산선이 개통됨으로써 그 이 호선이나 뭐 칠 호선, 구 호선 접속이 되니까 아마 강남 가는 게 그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. 아마 여의도까지 쭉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거치기 때문에 환승이죠. 그래서 이제 교통이라든가 또 학교 이런 것이 이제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면은 있는데 역시 또 그 금천구의 또 한계 이런 것도 조금 있기 때문에 거기 그걸 감안한다면 그 분담금은 너무 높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예. 자, 그러면 다시 그 이거 관련돼서 그 해설 위에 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칠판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제가 조금 정리를 해놨어요. 이게 지금 남서울 럭키 아파트가 지난주에 워낙 그 충격을 주어서 서울 아파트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기 때문에 뭐 십칠 평형이 구억 가까이 내려면 이거 놀라는 거 아니겠어요? 강남도 아닌데 더구나. 그래서 도대체 왜 이렇게 높아졌고 왜 또 어떤 건지 투자 가치는 있는 건지. 그래서 우선 이게 이제 그 여러 가지 제가 이제 정보를 수집을 해봤거든요. 언론 이런데 보니까 우선은 그 물가가 좀 오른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. 최저임금 오르고 또 건자재 오르고 또 그 인플레 그 해외로부터 주로 영향 크고요. 그래서 그런 거, 그 물가 영향 때문에 일단 그 공사비 이런 것들이 좀 상당히 오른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뭐 자세한 뭐 몇 퍼센트 이런 거는 좀 생략하고요. 그래서 그 이제 여기뿐이 아니라 저기도 그렇죠. 그 반포주공 거기도 그 상당히 좀 올랐다는데 거기에 비해서 더 높, 높다고 하니까 더욱 놀랄 수밖에 없고. 우선 일 번 입지 가치는 뭐 일단 강남에 비해서는 뭐 저 비할 저기가 아니겠죠. 여기 아무래도 뭐 서울 시내 그 각 구 중에서는 아무래도 그 뭐라 그럴까 뒤처지는 구란 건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, 그 그러나 다만 이제 거기 그 재개발이 계속 이어지고 그 또 그 재건축 게다가 그 일대에 뭐 큰 병원도 들어선다는 설도 있고 하니까, 그리고 이제 뭐야, 그 남서울 대개조, 이번 있죠. 남서울 대개조 이런 그 서울시의 그 그런 그 정책 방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좀 그 좋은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. 삼. 신안산선 개통 예정은 뭐 많이 알려져 있고요. 그래서 강남 접근성이 좋아진다 이거고, 사 번 주변 재개발은 지금 예정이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언젠가 그 한번 말씀드렸죠. 향후 천지개벽할 관심지역 은평구, 금천구 이렇게 써놨는데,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는 은평구가 좋아 보이기는 해요. 단기적으로. 그러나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금천구가 은평구보다 좋아질 가능성도 있다. 뭐냐면은 은평구는 단기적으로 그 지티엑스 그 저기 있죠? 지티엑스 수혜를 받으니까, 또 은평구는 제가 전에 그 두더지 작전에 비유했죠. 뭐 여기저기 재개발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 완전히 그냥 들쑤셔놓을 정도로, 다만 이제 시, 시차를 두기는 하는데, 거기도 뭐 대저 구역 재개발 있잖아요. 그 공사비 인상권 때문에 지금 뭐 또 잠시 뭐 중단설도 있는데, 그 분양가가 자꾸 올라갈 것 같아. 이게 공사비 자꾸 올려달라 그러니까 건설사에서는. 그리고 이제 수익률 면에서 볼 때는 지금 뭐 그 절대 금액은 뭐 강남이다, 뭐 마용성이다, 뭐 이렇게 얘기가 되지만, 그 수익률 면에서는 오히려 그 은평구, 금천구 쪽이 더 그 높을 가능성도 있어요. 왜냐면은 워낙 낙후 지역에서 지티엑스가 개통되고 또 신안산선이 들어감으로써 그 강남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또 워낙 많이 변화 가능성이 크다 이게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이 부동산 가격 변화가 크기 때문에 오히려 뭐 강남 삼 구나 마용성보다도 그 수익률 면에서는 또 유리할 수도 있겠어요. 예. 그래서 그 이번에 그 남서울 럭키 아파트의 그, 그 분담금 쇼크 이런 와중에서도 우리가 또 주목할 부분도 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지금 십칠 평형 말고 이십이 평이 있고 또 이십육 평이 있는데 그 대지 지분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다. 보통 여기 이제 보니까 중형 아파트인데요. 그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아요. 그러니까 이십육 평 같은 경우는 십구 점 칠 평이나 나오는데, 그 현재 그, 그 뭐야, 지금 공사비 급증 이런 것 때문에 그 추가 분담이 높아지고 그런 와중에 지금 입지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대지 지분이 중요성이 상당히 커졌어요. 과거에는 대지 지분이 적더라도 그 분양가를 높여서 강남 삼 구 이런 데 있죠. 그 분양가를 높은 분양가로 해서 그거를 커버를 했었죠. 예, 그래서 그 대지분이 작더라도 상쇄가 되는데 지금은 그 공사비 이런 게 많이 오르, 오르다 보니까 심지어 강남 삼 구에서도 막 공사가 중단되고 그러잖아요. 거기서 뭐 너무 그 저기 계속 오르니까 공사비가. 그래서 대지 지분이 크기가 아주 중요해졌는데 여기 지금 이번에 그 남서울럭키아파트 십칠 평이 구억 원 가까이 그 분담금 쇼크 내지는 기절 이런 설이 나왔지만은 그 여기서 그 눈여겨볼 곳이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이십육 평의 경우에는 그 대지 지분이 약 이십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 투자 가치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. 그러니까 그 통상적인 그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저, 저 굉장히 좀 높은 편이에요. 예, 많이 나온다. 물론 저기 비슷한 이거보다 더 좋은 지역도 있긴 하죠. 예를 들면 목동 같은 경우에는 그 대지분이 상당히 큰 걸로 알려져 있는데, 예, 그래서 여기서 이번에 그 분담금이 아마 이번 그 구억 가까이 나온 거는 아마 어렵다고 보여지고요. 아마 고급화를 아마 추구한 것 같아요. 고급화를 그 고급화로 진행하는 거를 염두에 두고 아마 견적이 나온 모양인데, 이게 이제 고급화에서 조금 완화해 가지고 좀 이렇게 정상화 좀 완화돼 가지고 조금 완화될 경우에는 그 추가 분담이 좀 낮아지고 할 경우에 그 이십육 평은 좀 노려볼 만하지 않은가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예. 아까 그 초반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그 공사비, 공사비가 이게 급증한 게 그 원인이다 뭐 이렇게 지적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앞으로 그 재건축 재개발이 그 공사비 그 증가로 아마 쉽게 그 원활하게 과거처럼 되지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그 서울 금천구 시흥동 남서울럭키아파트 재건축 쇼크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